됐어?
괜찮았어? 지금 간다. 거의 콧바람 인중, 인중에 닿는데?
왜 척 해야죠. <laughs> 왜? 왜 아니, 아니래요.
아, 아니.
<laughs> 나 찍고 있었는데 혼자 지금 그러는 건데.
아니라고요?
컷. 영상 한번 확인해 볼게요.
네.
아니, 하나도 안 먹어요.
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같네요.
컷. 괜찮게 나왔지만 한 번 더 가볼게요.
네, 그럼요. 네. 한 번 더, 한 번 더.
네, 한 번 더 이어서 가볼게요. 좀 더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
밑으로. 이거 지금 전체 보수라서 이따가 조금 드려볼 것 같아요.
가까이 들어가는 부분들 제가 몇 개 들어왔었는데 연기 넣어드리면 그림자가 되더라고요.
네.
그 팀장님 나와주실래요?
어.
하고 쭉 올라왔다가 쭉 내려와서 이제 의자 장면.
와.
조명 장난 아니다.
어. 카메라 너무
네, 네.
알겠습니다. 이거 재민아 의자 좀 갖고 와줘.
지렸어 진짜.
어떤 거?
안 돼?
컷.
건졌나요? 건졌나요? 아, <laughs>
저는 뿌듯하지만 혹시 모르니까 한번 확인해 볼게요.
아, 이거 순간 인중에 붙었는데 이거 안 보였으면 좋겠네.
코스염인 줄. 음, 이렇게 들어오는 게 이뻐, 그지? 그, 그.
어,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.
괜찮은 것 같아요.
네, 저도 괜찮은 것 같아요.
그럼 의자 컷 들어갈까요?
네.
다리 어떻게 해요? 예쁘게 안 나오니까.
어, 그 의자 너무 높나요?
아니요?
<laughs> 너무 높은 것 같아요.
<laughs> 전혀요? 하나도 안 높은데요? <laughs>
어, 잠시만요. 아, 그냥 계속 펴시면 돼요. 네, 가, 다시 가볼게요.
네, 되게 예쁘게 나와. 아, 그래요?
예, 예.
거의 못 찾아요.
그.